오늘 수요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의 사랑을 축복합니다. 요즘 날씨가 좀 아침 저녁을 좀 선선하죠. 바람 불고 좀 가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때일수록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통하여도 많은 위로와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2018년도에 화제가 되었던 한 예능 프로를 아시나요? 한 백종원의 골땡 식당이라고 라는 예능 프로가 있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이거는 그 손님이 없는 가게에 이제 백종원 대표가 가서 솔루션 해주어서 이 가게가 변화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프로였죠. 그런데 백종원이 두 가지 공통적으로 한 솔루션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청결 상태였고 또 하나는 식자재 관리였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항상 먼저 보더라고요. 잘 안 되는 가게를 보면 이 두 가지가 항상 잘 기본적으로 안 돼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백종원 대표가 솔루션을 해주면 그 솔루션대로 그 몸에 배어 있거나 습관을 따른 가게들은 잘 되고 잘 그렇게 하지 못한 가게들은 방송 이후에 점점 이제 인기가 떨어지면서 망해가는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실제적으로 성공한 가게는 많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옛 잘못된 습관을 버리고 이 백종원 대표의 솔루션대로 그 모습을 바꾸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잘 나가는 가게가 있습니다. 위생과 이런 청결을, 위생과 이제 식자재 관리를 잘 한 가게들도 있었죠. 이처럼 무엇인가 변화받기 위해서는 습관을 철저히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르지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느헤미야를 보내주었죠. 느헤미야를 통해 그 이름대로 그들을 위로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무너져 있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세우셨고 성벽을 또한 재건하시고 이제 초막절을 지키고 있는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변화되는 과정 속에서 진정으로 그들이 깨달은 것은 무엇일까요? 또 무엇이 그들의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은 점 첫 번째는 자신들의 죄를 깨닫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2절을 보니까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규하고 서서 자기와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회 가운데 가장 먼저 한 것이 자기의 죄를 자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더 나아가 조상들의 허물까지 자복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죄가 보이면서 더 나아가 조상들의 허물까지 보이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서서 먼저 율법책을 낭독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 다음에 죄를 자복하고 여호와께 경배하는 시간을 가지며 성회를 드리죠. 3절을 보니까 이날의 낮 4분의 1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낮 4분의 1이란 약 3시간을 말합니다. 3시간 동안 율법책을 낭독하면서 그다음 낭독이 끝난 뒤에 3시간을 그렇게 자복하면서 그리고 경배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3시간이면 엄청난 시간이죠. 하루를 치자면 4분의 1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3시간 동안 뭔가 기도하며 지내는 것이, 또 찬양하며 지내는 것은 생각보다 체력 소모가 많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지친 기적이 없이 하나님 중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그렇게 하였다는 겁니다. 그때는 초막절 행사가 마친 날 다음 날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여서 이렇게 시간을 쓰며 온종일 마음에 하나님만 두고 생각하는 중입니다. 초막절은 가정별로 초막을 지어 만들어서 거기서 7일 동안 하나님만 마음에 두고 지내는 시간입니다. 가정에서 오직 하나님만 생각하며 가정별로 이렇게 모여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초막절이 끝나고 이제 성회가 시작되니까 이 백성들이 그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마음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겁니다. 즉 그들은 모여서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또 티끌을 무릅쓰면서까지 한 것은 자신들의 죄가 깨달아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자손들은 과거 수치를 벗고자 언약의 백성으로서 자신들의 위치를 회복하기 위해 열심을 내어 하나님께로 가고자 하는 마음뿐이었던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그들은 먼저 말씀을 거울로 삼았습니다. 율법책을 들여다보고 그 속에 있는 율법들이 자신들의 죄를 비춰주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드러난 자신들의 죄악에 대해 깊은 회개가 나오는 모습이죠. 그래서 다른 무엇보다도 말씀을 모든 행위에 있어서 최우선으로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드러난 자신의 죄악에 대해 깊은 회개가 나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우리는 더욱더 적용해야 합니다. 특히 말씀이 그 중심에 있을 때 언제나 깨달아지는 모습은 바로 자신의 죄이죠. 이것이 신앙생활의 올바른 모습입니다. 이것이 가장 먼저 보이지가 않는다면 지금 나의 모습을, 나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가 깨달아지게 되니 레위 사람들 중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그들은 레위 사람들의 가문을 대표했거나 레위 사람들 중에서 총명하고 율법을 많이 공부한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그들의 죄에 대한 깊은 뉘우침과 회개의 표시로 소리를 크게 지르면서 여호와께 부르짖는 모습이죠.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이러한 지식은 이스라엘 자손이 스스로 생각해낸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공동체를 이뤄낸 것이 아니죠. 오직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특별 계시였죠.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이루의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이 백성들이 이토록 하나님을 찬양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은 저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택하셨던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7절을 보니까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창조주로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만물의 만물과 바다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 지으신 것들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모두 다 손으로 붙잡고 돌보듯이 보존하고 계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자신들의 조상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그 이름 아브라함을 주셨습니다. 자신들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택하셨음에 찬송하며 큰 소리로 외치고 있는 모습이죠. 그 은혜에 감격하고 있는 그 모습입니다. 선택받은 민족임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 가려졌던 그 모습들이 하나님이 드디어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 백성들에게 씌워졌던 죄가 회개로 인해 벗겨졌으니 창조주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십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하기 때문이죠. 찬양받기 합당한 여호와의 이름이지만 자신들의 죄 때문에 가려졌다는 것을 알았고 이제는 회복과 함께 다시 찬송을 받게 되었습니다. 죄를 고백하며 회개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또 깨닫게 하신 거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셨음을 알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보이기 시작하니 하나님이 자신들을 택하셨고 자신들이 택한 민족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성들이 깨달은 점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셨다는 사실을 안 겁니다. 8절을 보니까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인간의 역사와 구체적인 생활 속에도 나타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셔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특별히 그에게 많은 후손을 주실 것과 그 후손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영원한 기업으로 주셨고 그 백성들을 영원히 함께 하셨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피조물인 인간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약속에 따라 인간을 대우하신다는 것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증거합니다.
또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시고 그냥 놔두시는 분이 아니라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고 있을 때 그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적과 기사를 베푸셨죠. 그리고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그 나라의 온 백성을 치셔서 자기 백성을 건드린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하셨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후 홍해를 건넌 뒤에 시내산으로 이끌어 가셔서 하나님과 자신과 언약을 맺게 하였습니다. 그때 시내 전체가 진동했고 영광의 구름이 산 전체를 뒤덮어서 아무도 가까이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런 위엄과 축복을 경험했음에도 모세가 강력히 그들에게 경고하며 언약을 했음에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두려움을 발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부패했고 타락하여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신실하지 못했습니다. 언약을 지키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망하고 말았죠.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자신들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자신들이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포로에서부터 귀환한 그곳이 어디입니까? 고향 땅 자신의 조상들이 있었고 모세가 언약한 땅에서 그 언약한 그 땅을 위해 다시 간 그곳에서, 가나안에서 다시 모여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곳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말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와 그 자신들의 모습을 봤을 때 자신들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 그 모습인 겁니다. 하나님께 돌아온 모습을 자신들이 눈으로 직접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에 있는 모습을 봤을 때 그들은 그들 자신을 봤을 때 정말 부끄러웠을 거예요. 회개하지 않고는 있을 수 없을 정도로 자신들의 죄가 그렇게 보였을 겁니다. 그리고 자신 조상들의 죄가 그만큼 보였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큰 파도와 쓰나미처럼 은혜가 밀려와 회개하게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자신은 지키지 못했는데 하나님이 여전히 현현하고 계심을 느끼기에 큰 소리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신실하심을 봤을 때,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격하며 찬양을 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현현하신 곳에서 다시 역사가 시작됨이 보였을 겁니다. 그 현장에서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느껴졌겠습니까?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기다리시고 신실하신 분임을 몸소 체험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는 모든 역사가 시작됩니다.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그곳에 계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택하실 때 아브라함이라고 하셨을 때 하나님의 그곳에 함께 있으셨습니다. 모세 언약을 할 때에도 모세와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 언약할 때에도 시내 산에서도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 속 그 현장 속에 이 초막절을 지킬 때에도 드릴 때에도 그 성회 중에서도 현현해 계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현현하신 곳에서 모든 역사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지만 특별히 언약을 맺은 자기 백성들과 언제나 함께 하길 원하세요. 히브리서 8장 10절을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언약의 핵심은 하나님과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는 사건입니다. 언약은 관계성입니다. 은혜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크십니다. 크시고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백성이라고 하여 계속해서 언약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버릴지언정 하나님은 그 백성들, 한 번 맺은 언약을 맺은 이 백성들을 절대 버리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끝까지 이끌어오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지키셨습니다. 이 백성들이 보는 그 현장 속에서 하나님이 현현해 계신 그 모습을 그들에게 나타내셨고, 그들이 그들의 죄가 회개를 통해서 그 눈에서 그 죄가 벗겨졌을 때 여호와 하나님이 보이게 됐고 자신이 백성임을, 선택받은 백성임을 알게 되었고 언약을 지키신 여호와 하나님이 보이게 된 겁니다. 그랬을 때 그들의 목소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그 현장 속에 널리 널리 펼쳐져 있는 그 모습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또한 우리에게 또한 다가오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우리를 단번에 대속하시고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를 친백성 삼으시려고 하십니다. 친백성을 넘어 자녀로 삼으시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오직 예수의 십자가 그 사건을 믿는 우리를 의롭다고 간주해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 모든 부분을 책임져 주십니다. 이 새 언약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마음으로부터 죄를 싫어하게 됩니다. 또 누가 강요해서가 아니라 내 죄를 십자가 죽음으로 모두 용서하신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기쁘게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굳게 믿음으로, 약속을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언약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 마음 가운데 두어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성도의 삶입니다. 믿음은 마음의 확신에부터 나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입술로 선포함으로, 입술로 고백함으로 믿음이 완성이 됩니다. 오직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믿어 그 은혜를 주님 앞에 고백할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것을 보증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속에 있기에, 그분이 현현에 계시기에 그것을 보증하시는 성령님이세요.
현현하신 곳에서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 모든 역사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계신 곳에서부터 자신의 죄가 보이고 나를 택하셨음을 알게 되고 언약이 지켜질 것을 믿게 됩니다. 인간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약속에 따라 인간을 대우하신다는 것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증거하셨습니다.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지금 이곳에서 계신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을 담아 고백하길 원합니다. 입술로 고백할 때 믿음이 더욱 단단해지고 확신이 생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에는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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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계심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입술로 고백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심으로 다해 입술로 고백할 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 찬양을 기다리고 계시며 우리에게 더 큰 기쁨으로 갚아주십니다. 주님 앞에 찬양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같이 찬송하도록.